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여러분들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심으로 인하여 주의 인도하심 속에 승리의 삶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데교회에 관하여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까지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다섯 번째의 시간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사데교회, 이 교회는 칭찬은 하나도 없고 책망만 받은 교회인데, 우리가 책망받은 것을 귀 기울여 듣고 우리는 그들의 모습과 같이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신 교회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이 생명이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적용되는가라고 보니까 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는 너무나도 많이 적용되는데 그 중에서도 보험에 가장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생명보험, 어디에 생명보험, 어디에 생명보험. 참으로 그만큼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귀중하다라고 하는 거지요. 어제 저녁에 엄청나게 돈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시죠? 저는 알아요. 엄청나게 돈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 식사를 그 사람들이 하였을까요? 그 사람들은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은 오늘 아침 식사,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셨던 그 어떠한 것, 우리가 그들이 볼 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초라해 보이는 반찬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맛있게 먹었지만 그들은 먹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저희들이 어릴 때에는 저희 아버님이 교회를 가시는 데마다 강이 꼭 옆에 있었습니다. 상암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어머니 벌초해 주시느라고 많이들 가보셨습니다. 거기에도 평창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강원도 홍천으로 목회를 가셨는데 거기는 홍천강이 아주 정말 아름답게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릴 때에 강원도 평창 상암리에서 아버님이 목회할 때에는 깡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터뜨렸어요. 제가 한 중학교 정도 되고 나서는 그거 터뜨리면 경찰들이 잡아가서 못 터뜨렸는데 저희 초등학교만 때만 하여도 터뜨렸어요. 그러면 말입니다. 그것이 다이너마이트잖아요. 다이너마이트를 물속에다가 집어 던집니다. 심지를 달아가지고 집어 던져요. 그러면 꽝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말입니다. 고기들이 하얗게 전부 다 떠오릅니다. 떠올라요. 왜 떠오를까요? 죽었기 때문입니다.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산 고기들은 말입니다. 물살을 헤치고 계속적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거기에는 크고 작은 것이 소용이 없어요. 살았느냐 죽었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물길을 타고 올라가느냐 올라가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결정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사데교회를 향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사데교회는 죽은 교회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죽은 교회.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이 사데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도 하지 아니하였으면 이런 소리를 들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은 참으로 고지들이 있었습니다. 언덕에 언덕이 몇 미터 정도가 되었는가 하면 약 450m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지대였어요. 들어가는 길은 이 길밖에 없었고 그 이 길밖에 없고 그 사데 지역은 모든 것들이 다 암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올라가려고 하여도 올라갈 수가 없는 이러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외세의 침입하여도 한 군데서만 막기만 하면 다 무찌를 수 있기 때문에 외세들이 침입을 하지를 못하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데 지역 사람들은 야, 우리를 침입할 사람들이 하나도 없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주 느긋한 모습을 가지고 생활하던 사람들이 바로 사데 지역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도, 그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사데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죽은 교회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누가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바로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곱 영과 일곱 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 일곱 영이라고 하는 것은 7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 숫자이잖아요. 완전하신 성령님께서 일곱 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회를 이야기하고 그 교회의 지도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온전하신 하나님의 영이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들을 이끄시는 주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는 죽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초대교회는 너무나도 많은 핍박을 받으며 그 교회의 어려움을 겪으며 신앙생활을 하였는데 사데교회는 이러한 핍박도 없었어요. 그래서 야, 우리 교회는 평안하다, 좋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교회가 사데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나도 좋은 교회입니다. 핍박이 하나도 없어요. 핍박이 없습니다. 아니, 그리고 평안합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는 참으로 너무나도 좋은 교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처지가 되었을까요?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죄악 가운데 머물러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정말 다닌다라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떠나서 죄 가운데 빠져 삶을 살아가는 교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로 죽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일들을 우리에게 일으키는가 라고 하면 죄는 우리의 감정을 완전히 마비시킵니다. 책 중에 마음가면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마음가면이라고 하는 책은 브레네 브라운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 책을 읽어보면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감정을 마비시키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감정을 마비시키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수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불안이랍니다. 세 번째로는 관계가 끊어지면 바로 감정이 마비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감정이 마비가 된대요. 그런데 죄라고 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수치심을 주게 됩니다. 어떠한 수치심을 주는지 아십니까? 야, 너 전번에 이랬잖아. 야, 그거 회개한다고 예수님께서 받아주실 것 같냐? 야, 이 더러운 놈아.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불안감을 주기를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악한 마귀들은 말입니다. 항상 성도들에게 불안한 마음을 줍니다. 그리고 관계를 단절시켜요. 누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 인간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감정이 마비되는 데 있어서 수치심과 불안과 관계의 끊어짐이라고 하면 마귀가 죄로 인하여 우리들의 감정을 마비시키는 것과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정이 마비가 됨으로 인하여서 사랑을 하여야 되는데 사랑하지 아니하고 사랑의 욕구보다는 정욕의 욕구 속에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봉사의 욕구가 우리에게 솟아나야 되는데 봉사의 욕구가 솟아나는 것이 아니라 명예와 야심의 마음으로 바꿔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감정을 마비시켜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죄는 우리의 판단의 능력을 마비시켜버립니다. 죄가 들어오면 아무리 놀라운 지적 능력을 가진 사람도 아주 어리석은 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마음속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가 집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다보니 아리따운 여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마음에 품게 됩니다. 그 여인에게는 분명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까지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일을 벌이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바로 죄가 그의 마음속에 들어가니 판단의 능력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다고 하는 겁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깨닫지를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는 자기가 나라를 위하여서 전쟁터에 나아가 있는 신하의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죄로 인하여 악한 마귀의 사탄이 마음속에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마음을 마비시키고 판단의 능력을 마비시킴으로 인하여서 결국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맞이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죄는 사람의 의지를 죽입니다. 요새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 많이 들으시지요. 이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면 타인을 위한다라고 하는 명목으로 심리나 상황을 조작해서 그 사람을 통제하는 것, 이것을 가스라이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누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 듣는데, 요즘 방송에 나와서 가수 김완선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나는 내 친이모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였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1300억을 벌었는데 정산을 하니 0원이더라 라고 이렇게 그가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니 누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였더니 1300억이 0원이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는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의지를 누구에게 이야기하지도 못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에겐가 지배를 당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꼼짝달싹하지를 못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죄가 바로 그렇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면 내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악한 마귀, 악한 죄가 우리의 삶을 짓누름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거기에 억눌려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사데교회가 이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감정도 마비되었습니다. 판단의 능력도 없었습니다. 자기의 의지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죄악 가운데 그들이 머물러 삶을 살아가는 교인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분명히 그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교회가 계속적으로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고 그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는 이 사데교회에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만이 회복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서 말씀하고 있지요. 깨어 일어나 굳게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참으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서두에 사데 지역에 관하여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사데의 지역은 외세의 침입을 우리는 당하지 아니한다 라고 하여서 말입니다. 그들이 정말 어떠한 아주 군사적으로도 모든 일에 게을렀어요. 우리를 이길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자만심도 그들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두 번 그 사데성이 점령을 당합니다. 역사적으로 점령을 당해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이 파사왕이 이 사데 지역을 점령하기 위하여서 군인들을 쫙 보냅니다. 군인들을 보냈는데 그 사데성을 점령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점령을 하지를 못하게 된 거예요. 워낙 높은 곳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려고 해도 제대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파사의 군인들이 밑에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데성 위에서 보초를 서던 한 사병이 철모가 하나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모자를 떨어뜨렸다고. 그러니까 저 밑에 바닥으로 떨어졌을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군인이 비상통로를 척척척척 통하여가지고 내려가서 그것을 가지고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야, 저 길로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구나. 그래서 이 파사의 군인들이 한 명 한 명 올라가기를 시작하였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 봤더니 보초들이 전부 다 사람들을 그냥 콜콜 다 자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기를 통해서는 저놈들이 올라오려고 하여도 올라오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들이 잠을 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그 파사의 군인들이 그 성에 올라가서 그 파사를, 아니 그 사데를 점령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심을 하면 말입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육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영적으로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지, 깨어 있지 아니하면 언제 악한 사탄들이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깨어서 우리는 군병과 같이 굳게 서서 보초를 든든하게 서야지만이 저들의 침략을 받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깨어 일어나 굳게 서 있어야지만이 너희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합니다. 회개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하라. 이 말씀은 모든 초대교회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복음을 증거하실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죄의 모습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처음 태어나자마자 애들이 죄가 없을 것 같은데도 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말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있어요. 태어나자마자 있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아이들에게도 분명히 있어요. 우리 인간은 말입니다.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서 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원죄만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의 한순간 한순간 죄를 저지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아니 목사님 저는 죄를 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목사님 회개 설교하시면 듣기 불편합니다. 왜 회개 설교하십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에 품은 것까지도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품은 것까지도. 여러분의 마음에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어떠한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내 마음속에 욕심, 탐욕, 시기, 질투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다 죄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내 모든 죄사함을 받고 내 자신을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바로 너희들에게 내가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 시인하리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흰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셔서 이제는 죄 없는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명책이 지워지지 아니하도록 그 이름이 영원히 영원히 주님 앞에 내 이름이 기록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께서 나를 안다, 내가 너를 안다 라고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놀라우신 은혜를 힘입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데교회의 모습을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머물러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았는데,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위안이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몇 명은 이라고 말씀이 기록되었어요. 오늘 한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었어요. 어떻게 하든지 많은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머물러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몇 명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몇 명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몇 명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교회를 지키려고 하고 여러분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아름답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왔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죄악에서 완전히 멀어지고 떨쳐버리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옷 입어 주를 위하여 아름답게 헌신하는 우리의 또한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사데교회를 향하여 칭찬의 말씀은 없지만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돌이킬 때에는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베푸심에 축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 교회가 이 방향을 향하여서 달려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데교회에 참으로 평안한 지역에서 그들이 무엇인가 부여를 누리며 삶을 살아갔지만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죽은 교회라고 말씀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죄악 가운데 머물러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 명은 정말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삶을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썼던 모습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직산읍교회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7주 동안 초대교회 7교회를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책망하는 말씀은 듣고 바른 길로 걸어가고 칭찬하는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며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을 우리가 허락하셨으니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7주 동안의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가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직산읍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흰 옷을 입혀주시며 우리를 인정하시는 축복의 사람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